나 돌아갈래! 불이야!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핥아 먹으면 되겠다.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아이고 아이고, 조로존님 반갑습니다.
어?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 아니,
같이 가시죠. 일단 시간이 늦었어.
그럼 저는
여러분 어서오세요. 밥주나입니다. 오늘 함께 동행하실 유명 유튜버십니다.
안녕하세요, 조로존입니다. 유명은 아니고 갓다리 유튜버입니다. <laughs>
아, 숨차네요.
근데 밥주나씨, 얘가 코스가 3개가 있잖아. 근데 그 중에 제일 센 데로 올라온 겁니다.
다리가 너무 아프다. 또 이곳이 저희 또 눈이 오면 만남의 장소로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겨울에 특히 이쪽에 눈이 온다 그러면 주말에 거의 뭐 hot place 되는 거죠. 오! Break time.
아, 힘듭니다.
준하씨 여기서 숨 좀 고르고 올라갑시다. 힘들다, 힘들어.
근데 여기도 누가 와도 사실 숨 살만합니다.
아, 초반이 좀 빡센 것 같아. 아, 일단 올라가 보시죠, 또 빠르게.
한번 올라가 보시죠. 출발! 일단 한 템포 쉬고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저 정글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새가 숨어 있어가지고 조로존님 또 놀랬어요.
원래 등치 큰 사람이 더 잘 놀랍니다. 아, 이거 눈길이네, 여기는. 근데 올해 특히 이쪽 아랫지방은 눈이 굉장히 귀해요, 진짜. 작년 이맘때쯤이면 눈 진짜 많이 왔는데. 나무가 났어요, 그래도. 어떻습니까? 넘어갈 수 있어요?
아, 이 정도면 뭐 물구나무로 넘어가면 샥샥.
이거 낮은 곳은 안 돼? 오.
<laughs> 조로존님 워머 있어요?
있는데 제 거밖에 없죠?
아, 그럼 잠깐 한 30분만 빌릴게요, 좀 이따가. <laughs> 아, 이런 누가 대접하는 사람 아니랄까봐.
대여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예, 텐트만 한 개고, 의자도 두 개고, 텐트가 하나에서 이제 두 분이서 주무셔야 되고요. 아, 다 왔네요. 여러분, 항상 체력을 비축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요. 그 새해도 다짐하잖아, 저희가. 다이어트.
그러면 25년도 새해 이제 돌아올 새해 다시 뭡니까?
그러니까 다이어트인데 제가 지금 100kg입니다.
다이어트 지금 몇 킬로입니까? 그럼 몇 킬로까지 하실 겁니까?
10kg 빼야죠.
자, 공략 겁니다. <laughs> 아, 사람이 아무도 없는 전세입니다.
갑자기요? 와, 큰일 났다.
심지어 진흙이에요, 진흙. 진흙. 오,
야,
이 맛에 올라옵니다.
이거 산지 3년 넘었거든요. 요게 비닐하우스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이걸 쳐가지고, 아, 이거다. 됐어.
고정을 안 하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 생각에는 들어와서 눌러야 돼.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이제 눌러줘야 되거든. 일단 같이 우리 들어가 볼까요?
딱 치고 들어가서 오우 씨.
자, 들어가. 응. 그렇지. 오, 뭐가 이렇게 노는 거예요.
머리는 어떻게 해? 이렇게요?
예.
아유, 폴 때 나 고정된 줄 알았어. 이렇게 네모나게. 야, 찢어졌다.
아, 그러게.
구멍 나왔어, 구멍 지금. 아, 어떻게 할 거야. 손가락 봐봐.
아니, 이게 벤티를 좀 만들어놨어요.
와.
이게 안에 좀 습도 차고 하니까.
벤틸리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야, 우리 텐트 못 자라 오늘.
이제 자야죠.
<laughs>
와, 이거 잘 수 있어요, 여기서? 일단 footprint를 깔고.
텐트 깔고 생각해야 돼.
예.
심각합니다. 보셨겠지만 와, 이거는 잘 수 있을까? 아, 이 좋은 view에서 손이 너무 시려.
아, 이거 큰일 나.
지금 6시, 7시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 온도면.
손이 이럴 것 같아.
야, 찍지 말고 그냥 가자 그냥. 어떻게 자.
아!
일단 배고프니까 밥이라도 먹자.
일단 들어가시죠, 다시.
야, 밥이라도 먹자.
예, 들어가시죠. 아, 근데 진짜 춥긴 하네.
일단 들어가봐. 일단 조심히, 천천히 조심히 들어가.
다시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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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조심히, 조심히.
다시 살려내.
들어갔어.
아, 여러분 역시 동계에는 이렇게 바람만 막아줘도 욕은 하지 마시고. 응? 낭만 있어.
구멍 난 거 큰일이다. 바람이 솔솔 불어 여기 지금 진짜. 난 있는 옷 다 꺼내가지고 있었지. 뭐 드래곤볼 그 집 같기도 하고. 찾아라 드래곤볼. 밥을 좀 먹어보죠.
육사심이라고 하죠. 저 위쪽 지방에. 와!
제가 가져온 오늘 음식 생고기예요.
밥주나 씨, 제가 오늘 이거 혹시 뭐 핫팩으로 안 됩니까 이거?
예. 백가스 뭐 따뜻하게 먹어야죠.
야, 진짜 쉽지 않게. 오,
살아남기 위하여 건배.
맛이 더 이게 진짜 마블링이 좋네.
난 생라면 먹으려고 생라면도 갖고 왔는데. 백패킹 오신 분들이 있으면 놀래겠다. <laughs>
아니 뭐 공사 파묘 한 줄 알겠다, 파묘. 와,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이거 둘이서 쓰잖아요. 200g이야.
뭐가?
이 무게.
이게 우리가 보통 텐트가 1kg에서 2kg, 2kg인데
그거죠, 1kg, 예, 1kg 잡죠. 패킹 사이즈도 아까 보였잖아요.
와, 심각하게 줄어들었는데요?
이게 한 명 나가보니까 진짜 더 열악하네.
아, 왜 이렇게 춥냐? 아,
와, 이거 습기 계속 차버리네. 카메라 렌즈 미쳤네 이거. <laughs> 습기 계속 차요. 결로가 렌즈에도 계속 끼고 있어.
장갑 끼고 있다.
아, 저희 회사에서 일할 때 쓰는 장갑을.
<laughs>
이게 공사 현장 맞다니까 이게. 근데 진짜 간편하기도 하고. 오, 와.
벤틀리 지금 하드쿡 2개 지금 켰더니 지금 난리 났습니다.
습식 사우나. 조심조심 이쪽에.
밖에다가 하드쿡 지금 던져놨어요 지금.
어? 그냥 목이 마르면 그냥 핥아 먹으면 되니까. 이게 자연이 주는 선물이지 않을까.
생고기 소스 먹어가지고 입이 마릅니다. 아.
그냥 추운데 밖이 워낙 추우니까.
밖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여기서 어떻게 잘까?
바람만 막아주는 거예요. 왜?
혹시 모르니까 뭐라도 하나 챙겼을 텐데 텐트 같은 걸 아예 안 챙겨자 진짜. 혹시 제가 치킨을 사왔는데
여러분 치킨 사왔답니다. 와우!
됐습니까? 응? 잘 익었다. 아, 근데 <laughs> 아, 잠깐만. 술도 맛있고 좋은데 지금 눕고 싶어요.
네. 허리 아프지?
<laughs> 허리가 찢어질 것 같아. 와, 봐봐.
아, 면 더 익기 전에 먹어야겠다.
와. 아, 뭐 크림 같아, 크림. 그냥 내려가서 대리 부르시죠.
아, 발라 바람 세게 느껴진다.
아. 오.
안녕하시죠.
야, 예.
아,
죄송한데 이거 앞니가 깨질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
생각.
동계 백패킹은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laughs> 제거 카메라. <laughs>
제 거 카메라는 지금 배터리가 아까워가지고 못 켜고 있는데.
미지근해. 둘이 백화수부.
오, 오, 진짜 미지근하다. 아, 미지근하게 좋네. 응?
어? 따뜻한데?
아, 이 특유의 향.
<laughs> 미친놈아 그만 불어! 아, 영상 좀 찍자. 아.
와,
잠깐만. 아,
이게 대박이네. 와, 나 지금 장난 아닙니다, 바람에. 이거 히말라야도 믿겠어. <laughs> 죄송한데 누가 뒤에서 이렇게 때리는 것 같은데요? 와, 무섭네 이거. 뒤에서 친다니까요? 아, 저 뒤에서 친다니까.
방금 무서울 수도 있겠다.
바람이 지금 일로 불잖아. 비상계엄령이에요. 밥주나씨, 밖에 얼었습니다. 오!
심각하면 지금. 와, 이거.
와. 오!
야야야, 내 손.
네네네네. 진짜 바람.
그래도 재밌습니다. 저는 백패킹을 사랑하는 백패커니까요.
아,
좁아.
몰라, 씨. <laughs> 잘난다 그냥.
살려줘.
굿밤.
캠핑하고 밥주나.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철수해야 될 것 같네요. 아침에 뜨고 손이 너무 시려워가지고 눈 정리했습니다. 저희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닐 쉘터는 쓰지 마세요. 깨끗이 정리하고 갑니다.